예크!
전설의 출현.
아, 재밌을 것 같은데? 우리 형 내가 휴가 나왔을 때 한번 해볼게. 눈 가리고 리얼 리신 할게요, 제가. 재밌겠다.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네요, 이거. 아, 유튜브 조회수도 좀 많이, 이거 눈 가리고 리신하면 페북에 뜨지 않을까? 그럼 유튜브 구독자 막 하루에 이만 명 늘고 그러진 않을까? 그건 아닌가? 죄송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난 탈론 뒤졌습니다. 어, 그것도 괜찮아. 내가 마우스 쓰고 우리 형이 우리 형이 큐더블유 이열이랑 스펠 쓰는 거 괜찮아. 왜냐면은 내가 동선 같은 거 다 잡아줄 수 있단 말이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거 되게 괜찮을 것 같아. 그거 해볼게요. 우리 형 왔을 때 우리 형이랑 컨텐츠 한번 해볼게. 눈 가리고 리신 한번 해볼게요, 제가. 아, 재밌겠는데? 아, 존나 재밌겠는데 생각하니까. 우리 형 와서 옆에 내 오더하고 눈 가리고 리신 약간, 아니 리신을 코스프레를 내가 어떻게 하냐 그거 빡빡인데 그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재밌겠는데? 아, 여기 지금 우리 집에서 게스트는 안 돼. 엄마 아빠 있어가지고. 나중에 이사 가면 뭐 한번 고려해볼게. 지금 여기 우리 집에서는 게스트고 뭐가 안 돼요 지금. 나 딜도 개이득 받죠? 이 새끼 롱 소드 샀네, 이 졸려란 새끼가. 아, 뭐야, 딜 왜 이렇게 약해? 자꾸 오겠는데? 아, 이거 그냥 도란검 하나 더 들자. 돈 많네. 미션 지금 없어. 이거 그냥 이, 이 판하고 저 오늘, 오늘은 방송 좀 일찍 꺼야 돼가지고.
이거요, 실버 오 랭크 게임입니다. 이거 일반, 일반이나 자유랭 하면서 하면 재미없잖아. 그래서 당연히 자유랭에서 할 거면은 저 다른 아이디로 자유랭 많이 하죠. 영어 대어 열 개 외우면서? 어, 그것도 괜찮겠는데? 제가 좀 어휘력이 근데 풍부한 편이라 좀 알고 있는 단어가 좀 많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백 퍼센트 가겠죠? 빨리 라인 밀겠습니다. 일단 미드만 계속 라인전만 해도 이거는 게임 이기기 너무 쉬워져. 아우, 에스엠씨에이치님 열 개 고맙습니다.
님 열 개 감사합니다.
일단 첫 템을, 첫 템은 무조건 그거지. 그 뭐냐, 뭐랑, 뭐랑 가야 돼. 아, 이거 버리게 놓자. 이 새끼 학습 능력이 없나, 이 새끼? 자크가 안 보이거든? 지금 자크 한번 생각해야 돼. 자크. 지금 살짝 사릴게요. 이 타이밍 때 자크 올 것 같거든요? 이 타이밍 한번 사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크가 어딨니? 두원공대 몰라? 자크 여기 있다. 봐봐, 자크 주위에 있었죠. 이 새끼. 얘네 여- 이게 갑보야, 여러분들. 자기 위치가 노출되고 있는지 몰라. 한번 춤 한번 춰주자. 이러면 가겠지? 이래도 안 가네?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집 갑시다, 여러분들. <laughs> 저 새끼는 근데 <laughs> 맞점마, 맞점마 존나 좋아하네. 아, 무조건 맞점마야, 저거. 아, 무조건 자기 죽기 전에 저만 쓰고 죽어요. <laughs> 스킬 쿨을 굉장히 사이클을 돌릴 줄 아는 친구네요, 보니까. 네, 사이클을 돌릴 줄 아는 친구고. 음, 너무 재밌는데. 아우, 양악 너무 재밌어. 아씨, 빡게만 하다가 빡게만 팔하면 여러분 힘 얼마나 빠진 줄 알아요?
적을 처
마첼에서 게임하면? 나도 이럴 때 스트레스 좀 풀어야지, 여러분들. 인정? 오케이, 인정. 두원공대 몰라. 나 두원공대를 몰라. 나 문과였어. 말렙이요? 그냥 시간 날 때 한 번씩 하면 돼요. 캐시, 저 캐시를 많이 질렀죠. 부스터 같은 거 다 샀지. 빨리 올려야 되니까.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
어이구. 나 지금부터 여러분들 로밍 타임. 음, 지금부터 로밍 타임 하면 됩니다. 이거 파리 타임이거든요, 지금부터. 자,
단 한 번
자크가 지금 여기 보였는데,
서진이
예, 다행이고. 일단 씨에스까지 제가 좀 챙기겠습니다. 갱값이죠? 일명 갱값. 자크가 근데 젤리가 있었네. 여기서 나 빨리 빠진 줄 알았는데 안 빠졌구나. 그리고 이거 여기 아레티언 더 중요한 건 그 닌타 갈 필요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신발이 더 중요해. 로밍이 왜냐면 빨리빨리, 이게 로밍이 빨리빨리 돼야 더 재밌거든요. 스펙타클하고. 룬이요? 룬 그냥 기본 룬이에요, 이거. 여기 룬 살, 그게 레벨이 낮아갖고 룬이 얼마, 몇 개 없어요. 그냥 기본 룬. 기본 A, 에이디 룬. 음... 제가 라인 밀고 빨리. 야, 여기 미드 소라카도 가능해. 개털어, 미드 소라카라도. 모든 챔피언 미드 가도 다 이겨요. 그런 구간이야, 여긴. 이거 좀 먹자. 나, 나 줘봐.
어, 튀는 거 굉장히 잘하네, 저 친구. 아, 핑와도 하나 사야 되는데 핑와를 안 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탈론 어딨지? 자크하고 탈론 어디 갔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나 포탑은 안 부실게요. 포탑은 안 부시고 킬만 먹습니다. 저는 킬 사냥꾼입니다, 지금부터. 쓰레쉬 이렇게 마, 맞아주는 거 감동입니다. 실버가 이런 센스가 있다니 굉장히 놀라운데? 저는 그 뭐냐 막 우리 난 골드들이 무슨 부캐 만들고 나 그러는 거 좀 나는 되게 좀 귀여워요. 부캐는 한 저, 적어도 한 다이아 일 정도는 찍고 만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난 막 무슨 실버가 부캐, 부캐 있고 막 부캐하러 가야지 이러면 나 어이가 없어. 그런 애들 보면. 자기가 실버 일인데 부캐가 있대요. 불, 부캐 막 실버 삼이야. 존나 웃겨요, 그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탈, 탈론 선 티압에 재미 좀 보는데? 이 새끼.
전장의
좀 아깝지? 궁은 좀 아깝기 때문에. 궁은 어디다 써야 되나? 어디다 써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Q가 왜, 아니, 알파가 왜 이렇게 안 따라가죠? 아, 여기서 왜 안 따라가죠? 아, 근데 한번 던져줘야 돼. 원래 얘네들. 꿈과 희망을 좀 줘야지. 그 뭐냐, 며칠 전이 어린이날이었잖아요, 여러분들. 어린이들한테 꿈과 희망 줘야 됩니다. 너무, 제가 킬만 먹고 베, 베풀지 않으면 이거는 건전한 사회가 아니죠, 여러분들. 나눔의 미덕 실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자, 제압kill 줘야지 한번. 얘네 얼마나 먹고 싶겠어. 탈론 특히. 얼마나 시달렸는데. 상대가 챌린저인 거 하면 얼마나 놀라겠어요. 킬이라도 좀 줘야 될 거 아니야. 저블리스 모빌리즈 실천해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마스터이, 일단 여기서 미드 어떤 챔피언으로 하든 너무 재밌어요. 어, 축복받은 티어가 아닐까. 어떻게 이렇게 한 판 한 판이 재밌을 수가 있지?
더블 킬.
오케이, 그렇지. 밸런스 패치 효과 좋고. 그래서 이렇게 일단 제가
분노는 목적
너무 풀어주면 또 이거 안 되거든, 얘네들. 너무 풀어주면 좀 안 되기 때문에 한번 잡아줘야 됩니다. 이 새끼 버릇 나빠지거든요? 어디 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크로, 파크로맨 뺐네? 아, 핑와 지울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갑보에서 그럴 시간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팀 존나 죽네? 이게, 이게 웬 희망이야? 이게 웬 그 희소식이야? 희망이 아니라? 오케이, 궁 빠졌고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러면 제 파, 파리 투나잇이죠? 이러면?
당했습니다. 제압.
오케이, 일단 이렇게 딱, 어, 이거 한, 이거 한 라인 더 밀까? 아니야, 집 가자. 집 간 다음에. 집 간 다음에 일단 유령 무희 좀 사올게. 이거 이속을 좀 빠르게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 얼마야, 이거? 천사백 원?
힘보다
아씨, 이거 템 살짝 애매한데? 아니구나. 오케이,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 뭐야. 오씨, 방금 뭐야. 아, 구인수 오바야. 구인수 터, 터지는데 너무 오래 걸려. 얘들아, 이거 가자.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날뛰고 있습니다.
헐?
적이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잘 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 궁 존, 좆다 멋있다, 이거. 가자. 두 마리. 근데 솔방울이 좀 있어야, 이거 솔방울 없냐? 아직 이 피로는 살짝 무린데. 근데 퀸이 따라와준다면 이것도 얘기 달라지거든요? 핑크와드 이거 아직도 안 지웠구나, 이 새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게 또 죽여놓네. 이거 왜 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여기까지. 템 살 돈 없어. 템 살 시간이 없어. 이거는 가인 가자. 아, 가인은 솔직히 이거 양악에서 가인은 솔직히 너무 양심 없죠. 그런 게 어딨어, 씨발. 가자 그냥. 아니야, 이거 아, 가자 그래도. 삼코어 가인이다. 아, 코어템이 나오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가자. 인피가 인피 그다음 그다음 거에 인피 갈게요. 쫄보야? 아이, 그 나오는데 어떡하냐. 먹지 말고 저리 꺼지라. 지금부터 일단 제 시야에 보이면 킬이거든요. 지금부터 시야에 보였죠. 이러면 어떡, 이러면 뭐라고? 이러면 킬이란 말이야. 솔로 뺐네. 어? 아, 이거 이거 좋은데. 일단, 일단 욕먹는 데는 난 협조할 수 없고, 시간이 너무 많이 많이 뺏기고, 칼날부리 먹자. 칼날부리 또 맛있거든요. 그냥 먹을까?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아, 근데 칼, 칼, 그 뭐냐, Q가 침묵 때문에 안, 안 묻었어. 나 Q로 당연히 씹을라 했지, 저거, airborne. 근데 침묵 때문에 스킬을 안 써졌어.
주어진 게 아니야.
자만심이 너무 멀지 않도록 하시오. 검과 몸은 하나.
명캐는 기본이지. 마이 하려고 하면. 아니, Q가 처음에 Q로 들어갔다가 평타질 많이 해갖고 Q 타임, Q, Q cool time 줄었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블리츠가 너무 나를 잘 묶어놓는데?
적 더블 킬.
인피 가자. 아, 이거 블리츠가 솔직히 잘했다. 갑바 블리츠는 좀 다르네요, 역시. 나를 너무 잘 끄는 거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망원경 가지고.
가장 무서운 적은
아, 히드라를 왜 가? 히드라 쓸 시간 없어요. 마이 칼질할 때. 인피에다가 이제 그거 가야지. 수은 가야지. 수은이 좀 필요해. 그리고 여러분들 제압kill 제가 한 번씩 줘야 돼요. 상대팀한테 꿈과 희망을 좀 심어줘야 될 필요가 있어. 얼마나 슬프겠어. 희망이 없으면. 한 번씩 주고 줘야지. 와, 딜 지금 너무 야무진데?
순치공팔이오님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시, 에스엠씨에이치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블리츠 일단 그래 빠질까지 기다릴게요. 블리츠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일단 인피, 인피 뽑자. 아, 인피 뽑자, 일단. 인피 뽑아야 돼. 피해 그렇게 많이 필요 없을걸? 아예?
야, 너, 내 씨에스한테 왜 그러니? 일단, 일단 인피, 인피 나왔다. 또라이인가 이거? 오, 센데? 이거 가인 안 갔으면 나 좀 탈론한테 위험할 뻔했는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일단 인피 가자. 인피 간 다음에 수은 갈게요. 아, 피바 갈까? 그냥 피바 갈게요. 수은 안 가고. 수은 그렇게 필요 없겠다. 가인 이십오 초 남았지. 오케이. 가인 쿨 타임 돌았고. 일단 여러분들 일단 이거 어, 바론 한 오 초 컷 있거든? 바론 한번 두드려 볼까? 바로 바론 존나 빠릅니다, 여러분들. 그냥 올라가서 제가 죽일게요, 이제.
망.
아우, 쓰레쉬 존나 착하네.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끝났어? 일단 여러분들 업좀 재밌게 보셨, 보신 분들 업 좀 눌러주세요. 이거 그냥 마스터에 한 번 했어. 여러분들 마, 미드마이 보고 싶은 분 많아서. 아, 너무 재밌다. 아, 여기서 게임하는 거 왜 이렇게 재밌냐? 스트레스 풀 때 무조건 해야겠다, 여기서. 이, 이, 왜요? 저, 저 챌린저요. 이러면 게임 안, 안 믿겠지? 나 챌린저라 하면? 명명이 마이 못하는데 킥킥킥 이러고 있네, 이 새끼. 보는 것도 재밌지. 뭐 딜량 이 정도? 어, 여러분들 마스터의 딜량 한 이 정도? 사만, 사만 몇이야? 사만 삼천 정도?